창고형 약국은 고객이 마치 창고형 마트에서 쇼핑카트를 밀며 쇼핑을 하듯 창고형 매장 방식을 적용한 새로운 형태의 약국이에요. 일반 의약품뿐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반려동물 의약품 등 수천 종의 제품을 한 곳에 진열해 소비자가 직접 고르고 비교할 수 있게 했지요. 지난 6월 경기 성남시에 창고형 약국이 들어선 데 이어 부산 기장군 등에서도 창고형 약국이 개설되려는 움직임이 보이자 최근 부산광역시 약사회가 이를 비판하는 성명을 내 주목받아요. 창고형 약국은 코스트코와 같은 창고형 마트에서 소비자가 수많은 상품을 비교하고 구매하는 것처럼 대형 매장에서 소비자가 다양한 의약품을 직접 보고 고를 수 있는 약국이에요. 처방전 의사가 환자에 필요한 약의 조제 방법을 적은 종이에 따른 조제약은 현재 창고형 약국에서 판매하진 않아요. 창고형 약국에는 감기약이나 소화제, 파스와 같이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 비타민, 오메가3 등의 건강기능식품, 반려동물 관련 약품들이 갖춰져 있지요. 창고형 약국은 제약사에서 상품을 대량으로 들여와 판매하기에 창고형 마트처럼 마진 판매가에서 원가를 뺀 금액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이에 창고형 약국에 갖춰진 제품들의 가격은 시중에서 판매되는 가격보다 저렴해 가격 경쟁력이 있죠. 수도권을 비롯해 각지에서 창고형 약국이 추가로 개설될 움직임이 일자 부산시 약사회와 대한약사회 등 약사단체에선 무분별한 의약품 판매는 국민 건강을 위협하고 약사의 전문성을 약화한다는 비판의 목소리를 냈어요. 국내에 처음 들어선 창고형 약국 메가팩토리약국 경기 성남시 의정두선 대표는 수많은 상품이 진열된 넓은 매장에서 소비자는 직접 제품들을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다면서 매장에 늘 있는 7, 10명의 약사는 약의 용량, 사용 연령, 복용 시 주의 사항 등을 정확히 안내한다고 덧붙였어요. 정 대표는 예전에는 광고나 온라인 매체를 통해 얻은 의약품 정보를 소비자가 스스로 판단해야 했지만 창고형 약국에서는 약사와 상담하며 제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어 소비자 친화적인 구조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일각에선 창고형 약국이 약사의 전문성을 약화하고 의약품을 단순한 공산품 원료를 인력이나 기계력으로 가공하여 만들어내는 물품처럼 판매해 국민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비판이 나와요. 부산광역시 약사회는 창고형 약국은 무한 가격 경쟁을 유발해 지역 보건 체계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목소리를 냈어요. 대한약사회도 의약품은 필요한 시기에 적정량이 사용되어야 하는데 가격 경쟁만을 앞세운 의약품 판매는 의약품 오남용을 부추긴다고 지적했지요.